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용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고단리에 위치한 뻥 뚫린 2차선도로 접해 있는 농림지역 임야 총면적 21,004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이 간보를 한 임야가 되는데요. 저리 도로가 뻥 뚫렸죠. 주변에는 전부 고냉지 채소 약초 재배를 해놓은 평균 고도가 800m 되는, 800 정도 되는 그런 고냉지 채소 재배단지입니다. 바로 도로 앞에 1년 4계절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요. 임야 주변에는 모두가 고냉지 채소 재배, 약초 재배단지로 되어 있습니다. 본 임야까지 도로는요, 구고가 연결되어 있는데 구고 점용 허가로 도로 개설을 하면 되고요. 전기시설도 모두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 고냉지 채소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여기도 아열대성 기후로 바뀌기 때문에 점차 고냉지 채소의 중요성이 아주 극대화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화살표 깜빡거리는 이 부분인데요. 가운데 부분으로 구고가 쭉 연결돼서 바로 그 가운데 부분으로 이찬도로와 연결을 하면은 그 도로를 개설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토지 용계획서 잠깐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지목은 임야고요. 농림지역입니다. 아랫부분에 뭐 토지 모양도 괜찮은데요. 이찬도로와 아래 구고가 연결돼 있죠. 그 구고가 우리가 점용 허가를 내서 도로를 개설하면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도로가 구고를 점용 허가를 내서 개설하면 되는 거죠. 자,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살표 깜빡이는 이 부분이 이 임야 중앙까지 구고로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정부에서도 이런 걸 할 때 도로 개설을 염두에 두고 항상 구고를 이렇게 여분에게 만들어 놓습니다. 이런 거를 점용 허가를 내서 도로로 개설해서 쓰면 되고요. 이찬도로는 전기가 들어왔으니까 그대로 활용하면 됩니다. 자, 임업 필지 분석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고도는 700에서 800 정도 되고요. 방향도 있고요. 25도에서 30도 정도 평균 경사각도가 되죠. 경사도가. 이 지역은 그 농림지역입니다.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이죠. 농어가 주택 질 수 있고요. 임업 후계자 되시는 분이 아마 구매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원순환 재생시설 등 임업 후계자 되신 분은 이걸 일부 개간 허가를 내서 일부 개간되는 거는 고냉지 채소와 약초 재배를 쓰시고 나머지 또 임야를 활용하시면은 요즘은 뭐 임야 활용하는 것이 임야 직불금도 나오고 약초 재배 뭐 기타 아주 경제적인 수목을 재배하는 그런 임업 후계자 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임야도 이제는 여러 가지 허가나 규제가 많이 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죠. 고단리만 해도 700에서 800, 그리고 1년 4계절 모기가 없는 지역입니다. 고냉지 재배 또 약초 재배하는 그런 지역이죠. 2차도로와 접해 있고 전기설되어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고단리에 위치한 뻥 뚫린 2차도로와 접해 있는 농림지역 그리고 총 임야 면적은 21,004평입니다. 여러분이 21,004평 굉장히 큰 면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개간 허가를 해서 일부 개간이 되는 건 개간을 해서 쓰시고 나머지는 임야로 해서 약초 재배, 뭐 임산물 재배, 뭐 더 과수나무 재배 등 경제 수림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